먼저 실제 고객님과의 카톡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. 마곡힐스테이트마스터 전용 팔십사 타입 전세 가장 괜찮은 시세 문의 주셨습니다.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중 가장 괜찮은 전세 시세는 칠억 오천만 원에서 팔억 이천만 원입니다. 그럼 평형별 거래될 만한 전세 시세 및 호갱노노로 보는 실거주 민후기까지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사월 삼 주차 전세 시세입니다. 이십사 평형은 육억에서 육억 육천만 원, 삼십사 평형은 칠억 오천만 원에서 팔억 이천만 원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. 마곡 십삼 단지 힐스테이트 마스터는 천백구십사 세대 스물두 개 동 마곡지구 유일한 대단지 민영 아파트입니다. 지하 이 층까지 세대당 약 일 점 사 대 넉넉한 주차 공간이 있고 서울시 자연환경 대상공모전에서 최우수상 수상한 럭셔리한 조경도 큰 특징입니다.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 또한 잘 되어 있고 오 호선 마곡역, 도보 십 분 거리로 공항대로 마을버스 및 다양한 버스 노선이 큰 특징입니다. 다음은 실거주민 후기 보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후기부터 보겠습니다. 근처에 학교, 공원, 병원 매우 살기 좋습니다. 육 년 가까이까지 거주했는데 매우 만족하며 살고 있습니다. 다음은 두 번째 후기 보겠습니다. 아파트 앞에 공원이 있어서 아이들과 산책하기 정말 좋아요. 마곡 상권 이용할 수 있으니 생활이 편리하다고 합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